Stabilizer 여러분, 어, 개판입니다. 야, 토글린 여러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아. 왜냐면 이만 원이잖아. 예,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가성비가 엄청나게 좋은 엠케이 칠이라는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인터넷 최저가 이만 백팔십 원에 구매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이 제품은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이고 가성비가 어마무시하게 좋습니다. 가격이 이만 오천 원, 이만 구천 원 그런 이만 원대가 아니라 진짜 이만 원짜리 기계식 키보드예요. 진짜 여러분, 기계식 청축 키보드가 이만 원이다. 야, 이건 여러분 진짜 저렴한 거예요. 웬만한 membrane 키보드보다 더 저렴한 기계식 키보드라 보시면 됩니다. 제품의 퀄리티는 어떨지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구성품은 키캡 리무브 한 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청소솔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야, 가격이 이만 원인데 이런 것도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당연히 키보드 하나, 그 다음에 palm rest까지 제공을 해줍니다. 야, 이만 원 이 정도면 여러분 혜자급이죠. 유에스비 연결 케이블은 금도금으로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노이즈 필터 달려 있습니다. 선의 마감 재질은 여러분 패브릭 소재 마감 재질이고, 선의 길이는 이 미터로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키보드의 하체는 일반적인 플라스틱 무광 마감 재질로 되어 있고, 미끌림 범퍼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네요. 근데 미끌림 범퍼의 퀄리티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 가격이 이만 원이잖아. 그 다음에 선은 일반적으로 한 방향으로만 뽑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높낮이 일 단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높낮이에도 미끌림 범퍼는 이런 식으로 잘 부착이 되어 있네요. palm rest의 마감 재질은 플라스틱 무광 마감 재질로 되어 있는데 꽤 괜찮은 편입니다. 아, 이만 원 치고 이 정도 퀄리티면 엄청나게 훌륭하죠. 그리고 이 키보드는 big key 타입의 키보드고, 키보드의 상판 마감은 알루미늄 마감 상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검은색 무광 느낌이 나는 코팅으로 되어 있는데 이만 원 제품치고는 아주 퀄리티가 좋은 상판 마감 재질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키보드 사이드 쪽에는 에이치엠씨라고 회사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으며, 저 사이드에서도 나중에 연결하면 엘이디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키캡은 에이비에스 이중사출 키캡이고 레트로 키캡이라서 이렇게 동그랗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키캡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투명 색깔 플라스틱으로 이중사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엘이디가 아주 잘 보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뭐 키캡 퀄리티가 그러면 그렇게 뭐 훌륭한 편은 아니고 어, 딱 이 가격대만 합니다. 어, 그래도 이만 원대 이 정도 키캡이면 제가 보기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키보드는 청축 스위치가 탑재되어 있으며 제원상에는 안 나와 있지만 이 가격대는 보통 오테뮤 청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키 수명은 여러분 오천만 번에 달하며 전체 키 무한 동시 입력이 가능한 anti-ghosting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권 및 사이트에 접속을 할 때 충돌을 해결할 수 있는 육 키 롤오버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밖에 방향키 전환, 멀티미디어 hotkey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키보드의 축 방향은 여러분 역방향 축이며, 그렇기 때문에 엘이디가 위쪽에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엘이디 밝기는 여러분 상당히 밝은 편이고요. 이 키보드의 엘이디는 rainbow 엘이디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엘이디의 효과는 총 열한 가지가 있으며 밝기 조절 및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Cherish stabilizer 탑재되어 있고 이 키보드의 폴링 레이트는 천입니다. 자, 여러분 이 정도가 이 키보드의 상세 스펙입니다. 야, 이만 원대 제품인데 있을 건 다 있어. 엘이디 기능 들어가 있고 폴링 레이트 천에다가 그 다음에 무한 동시 입력. 그래서 뭐 게이밍 키보드라 불러도 전혀 손색이 없는 키보드입니다. 자, 그럼 근데 이제 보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제가 리뷰했던 여러분 엠케이 백팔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어, 완벽하게 거의 똑같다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키보드 만드는 공장이 중국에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공장에서 만들기 때문에 제품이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럼 우선 여러분 엘이디 효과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보드는 여러분 rainbow 엘이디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 가격이 이만 원이잖아. 어, 이만 원이면 거의 모든 게 용서가 됩니다. 단색깔 엘이디를 넣었으면 좀 나았겠지만 이런 알지비 기계식 키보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키보드를 보면 이게 알지비 키보드인지 아니면 뭐 레인보우 키보드인지 아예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입문자들이 보면 단색깔 엘이디보다는 이렇게 rainbow 엘이디가 더 예뻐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엘이디 효과는 위에 보시는 스크롤 락 버튼을 누르시면 엘이디 효과가 전환이 됩니다. 현재 보고 계신 효과는 static 효과로 이런 식으로 고정되어 있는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효과는 여러분 숨쉬기 효과로 이런 식으로 엘이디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이런 식으로 숨쉬기 되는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엘이디 효과는 타건 모드로 우리가 이렇게 타자를 칠 때, 어, 타건을 칠 때 타건이 치는 이렇게 키에다가 불이 들어오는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엘이디 효과는 타건 모드입니다. 이 엘이디 효과는 여러분 뭐가 다르냐면 우리가 타건을 칠 때 이제 엘이디에 불이 꺼져요. 아까는 이제 쳤을 때 불이 들어온 거고 이거는 타건을 칠 때 불이 반대로 꺼지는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 효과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리플 효과. 이런 식으로 타자를 칠 때 우리 퍼져나가듯이 이렇게 퍼져나가는 효과죠. 리플 효과가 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리플 효과라면 이렇게 한 줄씩 나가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고급지다고는 못 느끼고 그냥 일반적인 어, 저렴한 리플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효과도 리플 효과입니다. 근데 이건 한 줄씩 이렇게 한 줄씩 나가는 리플 효과가 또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네요. 자, 그럼 그 다음 효과는 그리드 효과입니다. 이건 우리가 타건을 칠 때 타건을 치는 주위 범위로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리드 효과 그런 식으로 부르기도 하죠. 이렇게 타자를 치면 엘이디 효과 벙벙벙벙벙 이렇게 나오듯이 또 이런 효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효과는 여러분 레인 효과입니다. 이런 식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듯이 내려오는 레인 효과인데 에프엔키 누르시고 여러분 방향키를 위로 올리시면 밝기 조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밝기 조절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에프엔키 누르시고 이제 양쪽 방향키를 누르시면 속도 조절, 이렇게 빨라지고 느리시면 느려지고 전부 다 속도 조절이랑 밝기 조절 전부 다 가능한 키보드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효과는 제가 보기에는 웨이브 효과 같은데 이 웨이브 효과라면 중간에서 이렇게 퍼져나가요. 이렇게 양쪽으로 싹 싹 싹 어, 이러면서 또 퍼져나가는 웨이브 효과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효과는 여러분 스타 효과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별이 반짝이듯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어, 빛나는 스타 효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효과는 저도 처음 보는 효과인데 이게 보통 이렇게 중간에서 나와서 터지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계속 모이네요. 근데 이 효과 제가 보기에는 아주 괜찮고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양쪽 사이드는 저렇게 blue 엘이디가 들어오고 근데 저 엘이디는 변경이 안 되고 단 색깔로만 엘이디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엘이디 효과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야, 근데 여러분 진짜 이만 원대 키보드 치고 이 정도 엘이디가 들어가 있는 건 아주 괜찮죠. 왜냐면 웬만한 삼만 원, 오만 원 기계식 키보드에 들어가 있는 엘이디 효과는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보기엔 아쉬운 점 없습니다. 왜냐면 이만 원이잖아. 자, 그럼 이 키보드의 타건음 한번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타건음 이렇습니다. 축이 재현상이 안 나있지만 제가 보기엔 어때면 청축 같아요. 뭐 stabilizer 여러분, 어, 개판입니다. 야, 이 stabilizer 소리 들어보시면 찰칵찰칵 찰칵찰칵 엄청나게 소리가 많이 나죠. 자, 그럼 그 다음에 보시면 통울림, 어, 야, 통울림 여러분 있습니다. 엄청나게 있네요. 그래도 괜찮아. 왜냐면 이만 원이잖아. 보통 여자분들은 예쁘면 모든 게 용서가 된다고 말하죠. 뭐 키보드는 여러분 저렴하면 모든 게 용서가 됩니다. 이게 당연히 여러분 한 오만 원대 사만 원대 이 정도 퀄리티였다. 그러면 뭐 솔직히 엄청나게 욕을 먹겠지만, 하지만 이만 원이잖아요. 이만 원대의 기계식 키보드를 쓸 수 있는 것도 감지덕지인데 뭐 이 정도 stabilizer가 개판이다 하더라도 뭐 이 정도는 그래도 제가 보기엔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제가 보기에는 키캡을 왜 레트로 키캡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레트로 키캡이라면 엘이디가 잘 보이고 예쁘긴 예쁜데 이게 타자를 쳐보시면 정말 불편합니다. 그래서 보통 안 쓰거든요. 근데 예쁘긴 진짜 예뻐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차라리 그냥 일반적인 오이엠 키캡, 일반적인 기본형 키캡을 넣었으면 훨씬 더 잘 팔렸지 않았을까 하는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이 레트로 키캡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여자분들은 또 이런 거 예쁜 거 좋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디까지나 개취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레트로 키캡보다는 일반 키캡이 들어가서 훨씬 더 잘 팔렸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MK7이라는 기계식 키보드를 제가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 키보드의 총적인 평가는요, 좋아요 여러분, 좋아요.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 단점을 말하자고 한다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만 원이니까. 뭐 아쉬운 점을 말하고 한다면 stabilizer 버튼에서 통울림 뭐 그런 건 당연히 아쉬운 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가격이 이만 원대에서 이 정도 퀄리티랑 그 다음에 palm rest까지 제공해주고 그 다음에 엘이디 효과를 제가 보기에는 아주 괜찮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계식 키보드를 한번 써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입문용으로 이 키보드를 선택하시면 제가 보기에는 엄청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웬만한 membrane <laughs> 키보드보다 더 싸요, 키보드가. 그래서 자금적 여유가 조금 없으시 뭐 초중고 학생분들, 어, 그런 분들은 용돈 모아서 이 키보드 한 개 사시면 엄청나게 큰 만족감을 줄 겁니다. 하지만 여유가 있다면 당연히 좀 더 비싼 제품을 사는 게 맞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누르시고 저는 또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만 원짜리 기계식 키보드라니. 야, 진짜 이 대박이구만. 야, 근데 진짜 야, 이만 원 치고 이 정도면 거의 혜자급 아니야? 이만 원짜리 기계식 키보드가 있을 줄 상상도 못했네. 야.